부산의 장동건이랑 그래.
그 부산의 장동건이. 예.
<laughs>
길이 있겠지. 아, 이거 아니다.
자, 우리 친구가 노래하러 왔어요.
아니, 봐봐, 여기.
드디어.
아이,
여기 봐봐.
안 보여. 어.
친구분 오시면 노래 한 곡 하라고 하세요.
누가 어떤 분이에요?
어, 여기 있잖아. 반장님 옆으로 달려들면 노래 좀 시키세요. 반장님 친구분들 여기 있잖아.
보이나?
알았어.
아, 괜찮아. 안 보여주면 더 좋지.
보여야지.
아니야.
아, 보이네. 자.
아, 야, 나, 아니, 안 보이지, 보이지 마.
<laughs> 아이, 왜 그래. 기왕에 할 거면 확실하게 해줘야지.
아, 이게 이상한데? 너무 약한데?
아니, 아니야. 계속 하라고 했어. 그 조심해, 가운데다.
참, 저거 다 하네, 씨. 아, 머리도 다 벗겨졌구만. 아, 아니, 가려도 돼, 가려도 돼.
박수 치는 거 봐.
뭐?
박수 치는 거 봐.
누가 박수 쳐?
다 박수 치잖아, 너도.
<laughs> 아, 진짜. 아니, 내 창피하게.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 I love you. 의미 없는 말이 되었지만 사랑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 있겠어요. 다시 볼 수 없는 이별인데 돌이킬 수 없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어떻게든 그댈 잡아두고 싶은 걸. 이 세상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찾아낼 수 있게. 아이, 안 들려. 야,
뭐 기분 풀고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지.
11시까지만 하자 그래. <laughs> 자,
여성이 한번 불러.
아,
장동건 같은.
자, 부산의 장동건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자칭. <laughs> 예, 다 들리는디. 야, 못하면 춤이라도 춰.
그냥 얼굴이나 한번 붙여줄게. 노래는 뭐.
식구분들 조사랑님 반겨주세요.
야, 여상이 끼면 꼴등이지, 당연히.
처음 오셨어요. 아, 예. 조사랑님 좀 한번 좀 반겨주십시오. 처음으로 저 방에 오셨는데 좀 댓글을 한번 달아주셨는데 처음으로 오셨네. 네, 반갑습니다.
신비주의, 신비주의.
저 새끼 병원 가야 돼.
아까침에 다 얼굴 공개했잖아, 너.
저거 병원 가야 돼, 저거.
아니, 아니, 신비주의.
너 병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동건 오빠 부끄러워하지 마잉 그러잖아.
장동건이.
동건이 오빠 부끄러워하지 마잉 그러잖아.
부산의 동건이.
부산에 너 동건.
아니, 부산 동건이고, 나는 부산.
그러니까 저 부끄러워하지 말래잖아. 그 노래 한 곡 하라고.
아, 노래는 못하지.
그럼 뭐 춤출래? 춤춰 그러면.
<laughs> 너 왜 그러냐?
뭐 얼굴 가리고 한 곡 추면 되지.
그냥 얼굴로 개떡이나 할까?
너 일어나면 얼굴 안 보여. 너 딱 일어나봐. 저 여기 화면 있잖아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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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노래는 아니지.
야, 형진이는 부르는 거 봐라. 딱 그래도.
형진이는 노래 잘하잖아.
잘해, 개떡이나 잘해.
친구 방송을 위해서 한 곡 희생해라.
아, 나 진짜 못하는데.
한번 해봐.
아니면 엇박자로 불러도 돼. 그것도 재밌어.
진짜. 이게 망치는데?
그게 더 재밌어. 괜찮아. 원래 저기 인터넷 방송은 어그로 끄는 거야.
아, 그래?
그냥 엇박자로 불러도 상관없어.
끝까지 불러야 돼.
얼굴 모자이크 되나?
모자이크 <laughs>
<laughs>
생방송이라 모자이크는 안 되고.
아, 이거. 그러면 내가 숨어서 해야 되네.
아니, 그거 아까 너 얼굴 공개했잖아 이미. 자, 일단 마이크를 잡고 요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돼. 여기에다 대야 돼.
아, 오케이.
나도 모르게 접었어.
마이크 테스트 여기. 자, 3% 가는 게 오케이.
그럼 3% 가는 길로 한번 해볼까?
잠깐 기다려. 노래를 찾아줄게.
불러.
야, 가사 나오나?
자, 드디어 가사 띄워줄게.
집에서 부르면은 아까 노래도 잘 안 나와, 이상해.
드디어 강수님 진이가 저도 못 찾겠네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죠. 아, 박수 올라오는 거 봤지?
야,
박수 올라오잖아 지금. 자, 여기 이제 가수가 나와.
야, 이거 해야 되나? 야, 이거 해야 되나?
저 새끼 그냥 하는 거 다 해.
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아예 여기서 하면 돼.
자, 야, 자, 가사.
<laughs> 저 새끼 하는 거. <laughs>
야, 이거까지 해야 되나. 바람은, 아, 이거 아닌데.
빨리 해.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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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 꼽아.
아, 불러. 어차피 그래, 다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알았어. 그러면 내가 노래를 할 테니까 네가 춤을 출래?
야, 이거 아니야. 모자이크 되나? 모자이크 되나?
아, 이미 네 얼굴은 공개됐어.
아, 이놈아.
아까도 인사도 했잖아.
아, 나 이거 공개되면 안 돼. 내 얼굴.
이미 공개됐어.
내 얼굴 공개되면 안 돼.
네가 씨 무슨 첩보원이냐? 어? 네가 뭐 첩보원이야?
아, 공개되면 안 돼. 그거 한번 하자, 그래. 야, 내 경태를 위해서 한번 노래해볼게.
그래. 아, 그래.
아, 춤을
이거 멘트 되나?
되지. 지금 다 나가지. 자,
자, 우리, 그, 친구를 위해서 한번,
조금 저기 얼굴 저기 화면에 나오게.
친구를 위해서 그냥 하겠습니다.
네.
못하는데,
그냥 크게 불러라.
이거만 보면 되나?
그렇지.
아, 이거 내가 이거 좀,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바람 부는 저를 엮을 때는, 아, 삼포로 간 길이 있겠지. 야, 이거 아닌데. 굽이굽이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한 손, 아, 이거 어디죠?
따라가.
이거 새끼 빨리 빨리.
아, 뜬구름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가만있어 봐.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야, 이게 방송 마쳤습니다. 예, 끊겠습니다.
아, 쪽팔려.
야, 이 야.
아, 더워.
오, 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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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아니, 내가 덥네. 아, 야.
야, 숨어, 숨어, 숨어.
혼자 여기 문 좀 열어줘. 아니, 근데 이 연기를 하잖아.
야, 저 새끼 나오라 그래.
그 바보 역할을 예를 들어서 맡았어, 내가 연기자인데.
어떡하죠?
아니,
아니요, 쟤는 평상시 바보야.
그러니까 내 얘기 들어봐. 바보 역할을 맡았어. 근데 바보 역할을 맡아갖고 어설프게 연기를 하잖아. 그럼 진짜 바보처럼 보여.
아니, 쟤는 아, 원래 바보라니까.
근데 <laughs> 바보 역할을 완벽하게 연기를 해버리면 정말 잘한다, 저분.
쟤 연기 아니라니까.
이렇게 나온다니까.
아, 쟤 연기 진짜 바보야.
실시간 듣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아버지,
몇 명인데?
아까 올리브님 오셨죠?
넌 진짜 바보라니까.
올리브님 반갑습니다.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봐라. 시청자 수가 확 늘어났다. 야, 네가 노래 한 곡 하는 말이야.
<laughs> 들었어?
<laughs> 어.
어, 20명이야.
그러니까 아까는 <laughs> 시청자 수가 확 늘었다. 야. 야.
하간에 고맙습니다. 아, 뭐,
아니, 그냥 얼굴 마담으로 하면 안 될까?
어?
얼굴 마담으로 가자.
그래, 그러면 일로 와. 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래, 얼굴 마담으로 가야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야, 내가 얼굴 마담으로 했다.
자, 그래. 노래는 내가 할게. 그럼 네가 춤을 춰.
그래.
어? 알았지?
야, 이거 머리 좀 만지고.
응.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이미 공. <laughs> 내가 노래할 테니까 네가 춤춰. 아, 오케이.
부산의 장동건입니다.
어?
<laughs> 부산에.
부산의 장동. 자,
야, 부산의 장동건 맞지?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내가 노래 부를 테니까 춤춰. 어, 내가 불러줄 테니까 춤을 한 곡 치는 거야.
산에 알지?
춤을 한번 치는 거야.
야, 이 노래를 네가 안다고?
몰라도 하는 거지, 임마.
야, 이 노래를 안다고, 이게?
씨. 몰라도 하는 거지.
야, 이 소리가 틀리냐? 소리가 틀리네, 우리하고. 야, 씨, 이거는 음악 방, 써라운드가 틀린데, 우리하고 할 때하고.
그래, 야, 너만 이거
똑같이 나는데?
아, 틀려, 씨.
틀어놓냐?
아니야. 그거 다시 해봐, 형제, 너.
아, 몰라. 안 하다.
소리로 울면서
아, 틀려, 우리하고.
이 세상에 태어나
야, 이거 못하겠다.
가진 것은 없어도
야, 방송 못하겠다.
없어도
비굴하지는 않다. 때론 사랑에 빠져
사랑에 빠져
비틀린 적 있지만
야, 형제, 너 많네.
있지만. 내가 또 가서 보이잖아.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야, 아까 경비실에서 전화 와.
설마 설마 하면서
야, 경비실에서 전화 온다고. 치며 살다오 이 세상을 믿었다.
나를 믿어라.
나는 너를 믿는다.
아니, 안 믿어도 돼. 예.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너 춤추래 빨리. 아, 자, 자, 자.
아, 이게 추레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추레매. 야, 나 이거 제일 처음 보네, 이거. 야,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야, 내가, 씨발, 이거까지 해야 되나, 너 때문에? 야, 이거 너 때문에 이거까지 해야 되나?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건 없어도
야, 얘는 한참 늦는다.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좋아 좋아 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딪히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아싸! 차요?
난 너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야, 몇 명인데?
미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사내답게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 사내답게 갈 거다.
예, 부산의 장동건입니다.